세상에서 가장 못생긴 동물 TOP5. 5위 듀공. 이름은 생소하지만 우리가 흔히 아는 인어의 기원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 동물입니다. 듀공은 바다 위에서 새끼를 안고 젖을 먹이는 특징이 있어 이 모습을 보고 고대 뱃사람들이 인어로 오해하였다고 하는데요. 철저한 초식동물이라 매우 둔해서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물에서 허우적거리는 여성이 물에 빠진 줄 알았던 듀공이 구해주려고 하는 모습이 담긴 사진이 공개되어 천사 듀공이라고도 불리는데요. 하지만 듀공의 살이 소고기에 버금가는 진미라는 소문이 돌면서 너도 나도 앞다투어 사냥에 나섰고 결국 인간의 탐욕으로 멸종위기종이 되어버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귀엽고 어떻게 보면 못생긴 듀공, 너무 불쌍해요. 4위 별코 두더지. 두더지의 일종으로 이름 그대로 코가 별처럼 생겨서 별코 두더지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눈은 퇴화하여 장님에 가깝지만 그 대신 별코를 이용하여 주변을 탐지하고 먹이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냥 코로 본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또한 지구상에 존재하는 어떤 포유류보다 빠른 속도로 먹이를 인지하고 먹는데 그 시간이 단 0.2초면 된다고 하네요. 와, 정말 눈 깜짝할 새 먹이를 먹는다니 최강 푸드파이터가 아닌가 싶네요. 옆에 튀어나와 있는 건 발인지 손인지 모르겠지만 사람 손같이 생긴 게 약간 징그럽기도 하고 두더지에게 미안하지만 좀 못생기긴 했네요. 3위 아이아이 원숭이. 마다가스카르가 고향인 여우 원숭이과의 일종이지만 앞니가 설치류처럼 위아래로 두 개씩 있고 계속해서 자라나 설치류가 아니냐는 의견도 있답니다. 또 다른 이름은 마다가스카르가의 손가락 원숭이로서 손가락이 6개가 달린 최초의 영장류라고 합니다. 손가락이 6개라 보기만 해도 좀 징그러운데요. 생긴 거는 폭탄 맞은 박쥐 같기도 하고 볼수록 너무 무섭게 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 옛 마다가스카르 주민들이 악의 화신으로 여겨서 보이는 족족 죽여버렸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개체수가 줄어 보기 힘든 동물이 되었다고 하네요. 2위 바다돼지. 꿀꿀돼지 아닙니다. 분홍색의 통통한 몸체를 가졌다고 해서 바다돼지라고 이름이 붙여졌지만 정식 명칭은 스코토플레인이라고 합니다. 으잉? 이름이 생각보다 고급진데요. 수심 3000m 심해에서 서식하고 몸에 12개의 짧은 다리와 괴상한 돌기가 덕지덕지 붙어있답니다. 바다돼지의 외모는 비록 하찮지만 바닷속에서 절대로 없어서 안 될 소중한 생명체라고 하는데요. 심해의 진흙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일종의 필터 역할도 하고 바다 생물들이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기도 하는 착한 천사 생물이네요. 생긴 거는 징그럽고 못생겼지만 역시 외모가 다가 아니네요. 1위 Blowfish. Blowfish는 600에서 1200m나 되는 심해에 사는 심해어입니다. 보기만 해도 못생겨서 웃음이 나오는데 알고 보면 원래 생김새는 저렇지 않고 우리가 아는 물고기처럼 생겼으나 심해가 아닌 지상으로 나오게 되면 저렇게 못생겨진다고 하는데요. 이유는 blowfish의 몸이 젤리 같은 덩어리로 구성되어 있어 물컹물컹하다 보니 물속에서는 형태를 유지할 수 있으나 물 밖으로 나오게 되면 액체 괴물같이 살들이 축 처져서 저렇게 못생겨지는 거랍니다. 너무 못생겨서 정말 인기가 없을 것 같지만 인형, 신발, 풍선, 유명 애니에도 등장하는 등 의외로 인기가 많은 인싸생물이랍니다. 여러분이 blowfish보다 이쁘고 잘생겼다고 생각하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야, 구독하면 애인 생긴대. 거짓말. 진짜 생긴다니까. 거짓말. 진짜 생긴다니까. 거짓말. 언젠가 애인 생길 거야. 구독, 좋아요.